국민적인 관심이나 언론들의 관심도 거기에 다 쏠려 있는데요. 근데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게 영길이는 전 대표고요. 현 대표가 누굽니까? 이재명 아닙니까? 그래서 영길이에 대한 관심만큼이나 이재명 사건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거기에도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대장동 논란 같은 경우는 관련돼 있는 사람들이 싹 다 등을 돌렸고 김만배 한 사람만 입을 아직까지 안 열고 있는 그런 상태거든요. 근데 이분이 좀 극적인 효과를 좋아해서 그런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남욱이 귀국하기 전에도 유서까지 뭐 썼었다 이런 얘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한창 이제 또 대장동 실체가 밝혀지다 보니까 자기가 이제 극단 선택을 또 해가지고 재판을 좀 늦추려고 하고 또 이런 것도 있었었죠. 그렇죠? 그리고 또 최근에 있었던 재판에서도 계속 말도 안 되는 얘기하면서 이재명을 보호하다 보니까 재판장으로부터 야 그냥 가만히 있어라, 차라리 아무 얘기하지 말고 그냥 입이라도 다물고 있어라 라는 얘기까지 들을 정도의 사람이 김만배입니다. 여러모로 굉장히 좀 중요한 사람인데 과연 이런 김만배가 지금까지는 그렇게 이재명한테 충성을 다했던 김만배가 입을 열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김만배의 입을 열게끔 만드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한 사람이 이번에 굉장히 신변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검찰이 이번에 김만배의 대장동 범죄 수익을 은닉했다라고 하는 공범들을 무더기로 기소를 했는데요. 거기에 들어가는 사람이 이성문 씨가 있고요. 이한성 씨가 있고요. 쌍방울 그룹 부회장 출신인 화천대유 이사 최우양 씨도 있고요. 그리고 김만배 씨의 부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까지 포함해가지고 한 지금 뭐 여러 사람들이 기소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한 사람 한 사람씩 다 지금 중요한 의미가 있죠. 제일 첫 번째로 일단 이성문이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일단 이성문이가 김만배 씨의 범죄 수익 중에서 무려 이백구십억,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죠. 이백구십억을 은닉하는데 공범이다 라고 하는 게 검찰의 지금 판단인데, 우리가 좀 눈에 띄는 게 이성문이가 나머지 사람들 중에서 제일 첫 번째로 첫 바따로 언론의 관심을 받았었습니다. 왜? 지가 먼저 나와가지고 언론 인터뷰를 했었거든요. 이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구월 달이었죠. 대장동 사건이 한창 터지기 시작했었을 때 그때 갑자기 화천대유 대표로 나와가지고 이재명과 모르는 사이다, 부정행위 한 적이 없다, 이렇게 주장을 했었습니다. 이때 단독 인터뷰를 했던 게 어디였어요? 한국일보였습니다. 한국일보 기억나시죠? 김만배 씨로부터 뭐 돈을 받아가지고 기사를 막 써줬다라고 해가지고 간부급 인사가 그래서 사과 메시지를 냈던 게 이번에 한국일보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이런 식의 대장동 뭐 단독이다라고 하면서 이재명과 대장동은 상관이 없다 이런 취지로 뭐 기사를 낼 수 있었던 거 아니겠어요? 한국일보는 이성문 대표의 인터뷰 기사를 두 차례 걸쳐 보도한다. 그가 화천대유 쪽 입장에 자세히 알려진 바가 없어 이 대표 입장을 가급적 그대로 싣기로 했다. 이 대표 주장을 검증하는 보도와 여전히 풀리지 않은 의혹에 대한 보도는 추후 기사할 예정이다. 애당초 화천대유 쪽 입장에 대해 가지고 한국일보가 뭐라고 그렇게나 열심히 보도해줄 필요가 있겠습니까? 심지어 그거에 대해서 그대로 싣기로 했다라고 하는 얘기 자체가 뭐겠어요? 검증을 안 하고 팩트체크를 안 하고 이성문의 주장을 곧이곧대로 담겠다는 뜻 아닙니까?
언론이 이렇게나 그러니까 엉망진창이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이번에 또 기소가 됐던 사람이 이한성과 최우향 두 사람이 있는데 이 두 사람은 세트로 좀 언급이 됐었습니다. 김만배 금고지기라고 하면서 이한성과 최우향 두 사람이 언급이 됐었는데 아마 최우향 씨는 기억이 나실 겁니다. 김만배 씨 이제 그 나왔을 때 오토바이 맨이라 그래가지고 헬멧 쓰고 나와가지고 김만배 태우고 갔던 사람 기억나시죠? 그게 이제 최우향이고 쌍방울 부회장 출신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최우향이가 김만배랑 김성태 두 사람을 연결시켜줬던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과 쌍방울의 그 어떤 의혹 이 두 가지를 풀어가는데 핵심 인물이 또 최우향이가 되는 것인데, 아, 최우향 씨 같은 경우는 이번에 보니까 아, 김만배 범죄 수익 중에서 얼마냐 이게 구십오억 원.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백억 가까이 되는 또 어마어마한 금액을 은닉시키는데 공범이다라고 검찰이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주목해봐야 되는 사람이 이한성 씨인데, 이한성이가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요. 그러니까 다 이게 뭔가 그물처럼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데 이한성이 같은 경우는 또 누구랑 연결이 되어 있냐? 그 무슨 뭐 경기도의 평화부지사인지 뭔지 그 맡았던 이화영이 있지 않습니까? 이화영과 이한성 두 사람이 또 연결이 됩니다. 왜냐면은 이화영이가 국회의원이었을 때 그때 당시 보좌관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이한성이거든요. 이화영이랑 또 연결이 돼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이해찬이거든요. 그때 뭐 이해찬이가 뭐 당시 뭐 토론이었나 뭔가를 이제 했었는데 거기에 이제 이화영이가 참석을 하면서 그거를 계기로 이제 정계 진출하게 됐던 게 이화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화영과 이해찬 두 사람은 연결이 되어 있고 사실상 이한성 씨 또한 마찬가지로 이해찬이랑 연결이 돼 있는 겁니다. 그럼 정리를 해봤을 때 최우향이 같은 경우는 이재명과 김성태 쌍방울을 연결시켜줬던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이한성 씨 같은 경우는 이재명과 그 다음에 이제 이해찬 양쪽을 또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했던 것이죠. 근데 잘 아시는 것처럼 이해찬, 이화영이가 있었던 그 북한 문제랑 또 누가 연결이 됩니까? 쌍방울이랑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다 그러니까 이렇게 막 삼각구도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지들끼리 막 모여가지고 다 해먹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탈당의 진정성을 국민들한테 이해시키기 위해서는 민주당의 그 언저리에 기웃겨, 기웃거려서는 안 되는 거죠, 원래. 하물며 민주당 의원을 자기 언론 창구로 쓴다? 상상 밖입니다. 송영길 전 대표가 그걸 모를까요? 알죠. 그런데도 김의겸이라는 사람을 뭐 한때나마 언론 창구로 써야겠다 이렇게 해서 김의겸 의원한테 제안을 했다. 뭘 의미하느냐. 그 다음에 통보 과정을 한번 보시죠. 민주당, 그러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민주당 의원을 자기 언론 창구로 쓰는 데 따른 정치적 부담이 있죠. 왜냐하면 탈당했는데.
그리고 이게 김의겸 의원을 자기가 언론 창구로 써야 되겠다고 그러면 김의겸 의원한테만 양해를 받으면 되는 건가요? 쉽게 얘기하면 남의 회사 사람을 자기 직원으로 쓰는데 그냥 그 직원한테만 너 여기 와서 일할래? 회사 그냥 그 적을 그대로 두고? 얘기 안 되죠. 상식에도 어긋나고요. 이거는 틀림없이 저는 제 분석입니다. 이재명 대표한테 어떤 식으로든 직접은 연락 못 했겠지만 어떤 식으로든 양해를 구했을 것이다. 그리고 허락을 받았을 거라고 보는 거죠. 이재명 대표 쪽에 이재명 대표한테 좀 물어봐달라. 내가 김의겸 의원을 내 언론 창구로 쓰려고 하는데 이래도 괜찮겠냐 하는 양해를 받았을 것이다. 아니 뭐 국회의원이 물건은 아니니까 줄래 안 줄래 뭐 이런 식은 아니고 다만 그 양해 절차를 거치는 게 상식이죠. 저는 거쳤을 거라고 봅니다. 송영길 전 대표 측, 전 대표와 같은 정무 감각이라면, 아니 그리고 그건 상식적으로 그렇게 해야 되는 거니까 거쳤을 거라고 봅니다. 이재명 대표가 양해를 했으니까 발표를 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럼 이재명 대표는 왜 양해를 했을까? 이 어제 여섯 시간 동안의 해프닝, 이거보다 훨씬 중요한 문제가 사실은 이겁니다. 송영길은 왜 김의겸을 언론창구로 쓰려고 했고 이재명은 왜 그거를 오케이를 했을까? 뭐 기자들과 소통이 뭐 이런 건 다 부차적인 설명이고 어, 핑계거리에 불과한 거고요. 왜 그러냐면 아니 뭐 민주당 출입 기자들은 뭐 영원히 민주당만 출입하나요? 그거 아닙니다. 기자들은. 기자들은 여기저기 출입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 출입 기자 중에서도 민주당을 잘 아는 기자들도 꽤 많고 반대도 많습니다. 민주당도 출입했다가 국민의힘도 출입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자는 어디든지, 그러니까 김의겸 의원을 아는, 개인적으로 아는 기자들은 민주당에만 있는 게 아니고 국민의힘에도 많고 다른 당에도 많습니다. 사회부 기자도 많고 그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민주당 의원들이 송영길 전 대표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거는 당연하죠. 그건 왜 그러냐면 회사의 업무 체계상 송영길 전 대표가 최근까지 민주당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당연히 그, 그걸 기자들을 일본말로 민주당 나와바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면 기자가, 정치부 기자라는 게 숫자가 제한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국민의힘에 있다가 예를 들어서 탈당한 사람이 있으면 국민의힘 기자가 그 사람을 커버한다고 그러죠. 흔히. 뭐 요새 마크맨 이런 얘기도 하던데 커버한다고 그럽니다. 그 사람을 담당하는 거죠. 민주당에 있다가 탈당한 사람은 민주당 출입기자가 담당합니다. 업무의 효율성상. 그러나 그렇지 않을 수도 있죠. 민주당 출입기자가 바쁘면 국민의힘 출입기자한테 야, 그 송영길 전 대표 측 챙겨라. 그렇게 업무 분장을 하기도 하기 때문에 뭐 이거는 뭐 핑계에 불과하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김의겸 의원이 그 제안을 받았습니다. 제안 받고 바로 어, 한 이, 삼 분 생각해 보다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았겠죠. 그럼 어떤 동, 김의겸 의원도 기자생활 오래 하고 그 다음에 정당생활하고 청와대 대변인 생활까지 했습니다. 어떤 과정을 거쳤을까요? 본인이 송영길 전 대표로부터 제안을 받았으면 아, 이거 내가 해도 되나? 탈당한 사람인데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 무엇부터 절차를 밟아야죠? 이재명 대표죠. 이재명 대표의 양해를 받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김의겸 의원이 어떤 식으로든 이재명 대표 쪽에 내 송영길 전 대표로부터 이런 제안이 왔는데 내가 그걸 맡아도 될까요? 물어봤을 겁니다. 상식적으로. 당연히 물어봤겠죠. 근데 오케이를 했기 때문에 수락을 한 거라고 저는 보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송영길 전 대표도 이재명 대표에 어떤 식으로든 소통을 해서 오케이를 받았을 것이고, 김의겸 의원도 소통을 해서 오케이를 받았을 거고, 아니면 송영길 전 대표가 김의겸 의원한테 제안하면서 내가 직접 요새 이재명 대표 쪽하고 연락하기는 좀 그러니까 당신이 이재명 대표한테 좀 한번 물어보고 오케이 하면 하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 그럴 가능성도 있는 거죠. 어찌됐든 간에 그 중심에 이재명 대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송영길, 이재명 사이에 뭔가 소통이 있었기 때문에 김의겸 언론창구 얘기가 나온 거고, 어? 그래서 나온 거죠. 그래서 제가 이심송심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송영길 전 대표는 왜 김의겸을 언론창구로 판단했고 이재명은 왜 오케이를 했을까?